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로자르입니다. 오늘도 유튜브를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드디어 배그라디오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목소리가 조금 버터프린스 느낌이 나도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Good. 원래는 보이는 라디오식으로 캠 화면을 같이 보여주는 게 처음 계획이었는데 그것보다 라디오로 진행해보고 싶어서 바꿨어요. 우선 10만 구독에 관하여 감사 인사를 항상 드리고 싶었는데 여러분들 덕에 다시 구독자 10만 채널이 되었고 앞으로도 쭉 좋은 컨텐츠와 재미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에 있는 링크를 통해 사연과 이제 상담 내용들을 정말 많이 받았는데요. 그중 가장 많은 질문은 역시나 감도에 관한 질문이었어요. 감도에 관한 질문 중 생방송을 포함해서 가장 많은 질문이 바로 로자르님, 제 감도 조정 좀 가능할까요? 식의 본인 감도 조정을 저에게 의뢰하는 질문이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저의 대답은 항상 일반 시청자분들의 감도는 교정해드리지 않습니다. 항상 대답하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방송과 쪽지, SNS, DM 등으로 이제 교정 비용이라도 드릴 테니 감도 교정을 해달라는 그런 메시지가 정말 많이 왔어요. 그래도 저는 항상 거절을 했어요. 이유는 제가 아무리 교정을 해드리더라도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면 부탁하시는 분들이 문제점을 해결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교정을 해드린다고 드라마틱하게 배그 실력이 느는 게 아니고 또 본인이 진지하게 임하고 노력을 해야 느는 것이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감도 교정만 받는다고 누구나 다 레이저샷을 쏘거나 스탯이 올라가는 게 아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로자르는 일반인이 아닌 BJ분들을 왜 교정을 해주었는가? 차별을 하는 거냐? 라는 말이 나올 수 있는데 그거에 관해 말씀드리자면 BJ분들은 어떻게 보면 직장 동료이기 때문에 저와 방송에서 직접적으로 엮여 있어요. 그래서 컨텐츠를 빌미로 계속 체크를 해줄 수 있고 서로 컨텐츠성으로 윈윈하는 구조에서 BJ분들은 거리낌 없이 해드립니다. 방송에서 자주 말씀드린 부분이 BJ가 아닌 시청자분을 교정해주고 챙기면 또 다른 시청자분이 소외감과 부러움, 질투? <laughs> 등등 여러 감정을 느끼실 테고 세게 얘기해서 한 명만 편애하는 그런 침묵을 하는 것으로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모든 시청자분들을 평등하게 대하기 위해서 아예 하지 말자고 속으로 결정을 내렸어요. 더 많은 이유가 있으나 또 얘기했다가는 너무 루즈해질 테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은 BJ분들과 촬영한 감도 교정 영상은 어디까지나 참고하는 영상이지 정답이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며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자, 드디어 배그라디오의 메인 컨텐츠인 배그 고민 상담 컨텐츠인데요. 우선 사연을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로자르님. 저는 현재 나이 38살 환경미화원입니다. 정말 이런 기회가 생기신다면 꼭 좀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전혀 배그 실력이 늘지 않아서 고민입니다. 에임이 정확하지 않은 게 너무 고민입니다. 연습을 그렇게 하고 경쟁전 아니면 일반에서도 해도 사람을 상대로는 역부족입니다. 여태 몇 번이나 져보야 하나 해서 좀 쉬었다 해보기도 하고 나이가 있어서 반응 속도의 문제인가 싶기도 하고 젊은 친구들만큼은 아니더라도 배그의 참맛을 진정으로 느껴보고 싶습니다. 몇 년이 지나도 바뀌지 않고 영상을 봐도 나아지지 않는 제 모습을 볼 때마다 한심하기까지 합니다. 기회가 된다면 사격적인 부분을 피드백 받고 싶습니다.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짜르님 꼭 봐주세요. 사연을 읽어봤는데 우선 에임이 정확하지 않다면 서칭 연습을 하시는 게 좋아요. 이제 보통 많은 분들이 감도 교정을 통해서 레이저를 쏘게 되면 에임이 좋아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틀린 말은 아니지만 결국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거는 서칭이거든요. 이제 서칭을 연습을 해야 이제 그 게임을 할 때 적을 마주치게 되면 바로 조준을 해서 때릴 수 있는 그런 능력이 길러지는 거기 때문에 서칭 연습을 하는 거를 저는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우선 서칭 연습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짧게 이제 영상을 촬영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칭이란 이제 내가 줌을 켰을 때 적한테 이 줌을 갖다 대는, 어떻게 보면 찾아내는 그런 거죠. 에임을 정확하게 갖다 대는 거를 서칭이라고 하는데, 그걸 어떻게 늘리느냐? 우선 적을 정해요. 훈련장에서 적을 정하고 몇 명이든 상관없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이런 식으로 적을 정해놓고 빠르게 그 적들을 때리는 거예요. 줌을 끼고. 자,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이걸 이제 빠르게 반복을 하는 겁니다. 하나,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보통 이제 엄지 그립을 끼고 많이 하거든요. 제가 추천드린 거는 손잡이는 엄지 그립만 끼고, 그러면 이제 줌이 빨리 켜지거든요. 그리고 이제 서칭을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서칭을 연습하다 보면 순간적으로 적을 마주쳤을 때 적을 때리는 거는 결국 적한테 조준을 해야 되고 그 끌어치는 능력을 기르는 게 이제 서칭이기 때문에, 서칭 연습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연습이 실전에 되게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1, 2, 어떻게든 처음에 조준이 정확하게 되지 않더라도 빠르게 끌어당기는 이게 중요하거든요. 자, 처음에 조준했는데 오른쪽이 있더라도 빠르게 끌어당기는, 그게 시간이 단축되면 되게 정확해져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서칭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칭 연습을 저런 식으로 이제 평소에 훈련장을 통해서 꾸준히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 게임을 돌리는 것보다는 훈련장 연습에 시간을 투자를 해야 돼요. 물론 저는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을 하는 게 이제 저의 직업이기 때문에 훈련장을 할 수도 있고 하지만, 보통 이제 일반 유저분들이 따로 연습을 안 하려는 그 성향이 강해요. 짙어요, 되게 보면. 근데 배그 같은 FPS 게임은 따로 훈련장을 통해서 개인적인 연습을 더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야 이제 어느 정도 좀 따라갈 수도 있고, 솔직히 저도 같은 30대인데 나이가 들수록 뭔가 피지컬이 떨어지는 거는 어떻게 보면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어린 친구들을 따라가려면 더 훈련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훈련장을 통해서 이제 실력이 늘고 잘해지면 재미는 알아서 따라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더 재미있게 즐기기 위해서는 노력을 해야 돼요. 어쩔 수 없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필수죠, 필수. 선택이 아닌. 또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자, 두 번째 사연입니다. 배그 정말 잘하고 싶어서 형 영상뿐만 아니라 다른 잘하는 BJ 분들 것도 많이 봅니다. 영상을 보면서 배우려고 하는데 어떤 자리가 좋다 좋다 하는데 왜 좋은지 설명을 안 해주셔서 아쉬운 경우가 많습니다. 특정한 자기장에서 왜 그 자리가 좋은 건지 설명해주세요. 라고 이제 사연을 이제 보내주셨는데, 우선 건물이 아닌 곳에서 적이 잘 보이는 자리에 있다면 적도 나를 잘 본다는 이 기본 개념이 되게 중요해요. 내가 적을 쳐다보면 적도 나를 쳐다볼 수 있다는 것.
물론 1인칭은 그게 더 크게 느껴지겠지만 와닿겠지만 이제 3인칭은 뭐 엄폐물 뒤에서도 볼 수 있잖아요. 그래도 내가 배율로 적을 이제 줌을 짤 때 적도 나를 볼 수 있다는 걸 항상 인지하고 있어야 돼요. 고지대에 있다고 적을 배율로 편하게 응시하다가 눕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뭐 흔히 말하는 뭐 딜작이죠. 딜작이나 적을 이제 다운시킬 때 배율로 이제 때리다가 똑같이 눕는 분들이 많은데, 내가 적을 편하게 보는 만큼 적도 나를 볼 수도 있다는 항상 인지하면서 그 포지션을 잡아야 돼요. 자리가 좋다고 하는 자리는 대표적으로 뭐 일방적인 사격이 가능한 자리들이 있거든요. 그런 자리는 되게 좋은 자리예요. 나만 일방적으로 적을 때릴 수 있고 적은 나를 때릴 수 없는 그런 자리는 되게 좋은 자리인데, 그런 자리 그렇게 많지 않고, 그리고 자기장에 따라서 이제 안 좋은 자리가 그런 이상적인 자리가 될 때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뒷각을 확실히 정리하고 자기장이 덮이는 자리는 등에 이제 뒤에 적이 없다는 사실이 확실히 되면 정면만 보는 상황이 나오거든요. 그런 자리는 보통 빌드업을 통해 이제 만들어낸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러나 그 정도 수준까지 가려면, 도달하려면 정말 많은 경험과 그건 자기장에 대한 그 데이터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쉽게 익힐 수는 없지만 좋은 자리를 캐치하는 능력을 얻기 위한 가장 좋은 개념은 우선 샷각을 잘 인지하는 거예요. 내가 이 자리에서 쏘면 어디에 있는 적에게 취약할까, 그런 것들 있잖아요. 어떤 자리를 잡았을 때 어떤 방향에 있는 적이 가장 위험하고 어떤 각이 취약한지 그 자리에서 빠르게 파악하고 머릿속에서 시뮬레이션을 통해 그 자리를 어떻게 쓸지를 준비를 해야 돼요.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이 100% 정답은 없다고 생각해요. 피지컬, 교전 상황, 다른 팀의 개입, 자기장 등등 변수가 워낙 많아서 1, 2초 차이로 게임의 흐름이 완전히 바뀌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더 재밌는 거겠지만 그만큼 더 어렵죠. 저는 뭐 매일매일 배틀그라운드를 방송하고 있는 저도 할 때마다 어려워요. 그러나 계속 축적되어 가고 있는 이제 경험치가 어려움을 조금 덜어주고 있는 상황인데, 직업이 아닌, 저처럼 직업이 아닌 게임을 즐기기 위해서 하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시간을 들여라는 대답을 함부로 드릴 수도 없는 입장이라서 더 완벽한 정답을 알려드리고 싶은 욕망이 강해지거든요. 그러나 이제 저조차도 정답에 가깝게 이 게임을 이해하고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많이 안타까워요. 그렇기 때문에 로자르 TV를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을 해서 제 영상을 자주 봐주신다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네. <laughs> 오늘 이렇게 두 가지 사연을 받아 컨텐츠를 좀 짧게 진행하였는데요. 첫 회인 만큼 부족하고 어설픈 점이 많겠지만 계속 진행하다 보면 점점 나아질 거란 기대감을 갖고 앞으로도 열심히 준비할 테니 재밌고 도움이 되는 사연 많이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늘 고맙습니다. 좋은 꿈 꾸시고 안녕히 주무세요. 베리.